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로십니다. 오늘 어, 간단하게 사안전 칠 방어구 사용법 좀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이거 은근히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예전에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 여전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사안전 칠 방어구 영상. 사안전 칠 희귀 방어구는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게 상급 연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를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상급 연금에 들어가는 칠 방어구는 영웅템 하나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절대 일반 연금에 넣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일반 연금에 들어가는 사안전 칠 방어구는 조합식이 여러 개가 있어요. 여러 개가 있는데 사안전 칠 방어구를 메인 재료로 쓰는 연금은 이렇게 칠영영 그리고 칠칠영영 그리고 제가 두 개밖에 없어서 지금 못 넣어보는데 칠칠칠영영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칠영영은 삼이공공공이 되고 칠칠영영은 팔공공공이 되고 그리고 칠칠칠영영을 하면 팔팔공공이 돼요. 그런데 칠 방어구를 메인 재료로 쓰기는 조금 아까워요, 사실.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이게 칠 방어구가 연금하다 보면 많이 쌓이기는 해요. 많이 쌓이긴 하는데 이게 일부러 만들려고 하면은 굉장히 만들기가 힘든 재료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사안전 칠 방어구의 가장 뭐랄까 가성비가 좋은 사용법은 보조 재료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팔팔칠삼영 이렇게 하면 팔팔팔하고 똑같아요. 요 칠삼영이 팔 하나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팔팔칠삼영을 하면 영팔오, 네, 팔팔팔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노광 영웅템 하나, 팔 방어구 두 개에다가 칠 방어구 하나, 이렇게 하면 네, 일 번부터 영웅템이 나오는 영영 조합이 됩니다. 그래서 사안전 칠 방어구는 얘 자체를 메인 재료로 쓰시는 것보다는 약간 서브 재료, 부재료로 쓰시는 게 좋아요. 감초 역할이죠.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사안전 칠, 네, 희귀방어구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. 만약에 칠 방어구가 상급 연금에 들어가는 재료였다. 그러면 지금 제가 칠 방어구가 가진 게 없어가지고 칠 방어구를 넣고 보여드리진 못하는데, 자, 칠일영영, 그러니까 칠, 사안전 칠 방어구 하나, 일악세 하나, 파템 두 개. 이렇게 넣으시면 지금 이렇게, 네, 제가 영웅템을 하나 집어넣었죠. 네, 이 조합식하고 똑같이 나옵니다. 칠일영영.
그래서 사안전 칠 방어구 사용법 가장 중요한 거, 상급 연금에 들어가는지 아닌지 먼저 체크. 그리고 들어가면은 걔는 영웅템 하나니까 특별 대우. 그리고 상급 연금에 안 들어가는 애는 주재료로 쓰는 것보다 서브 재료로 쓰는 게 좋다. 네, 네, 여기까지 오늘 사안전 칠 방어구 사용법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영판옥 갑시다.